거룩한 주일을 맞이하여 오늘 예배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우리 성도님들 가정에 늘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천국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에 여러 가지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왜 예수님이 천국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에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셨을까요? 이유는 천국은 사람의 눈으로 볼 수도 없고 또 만질 수도 없습니다. 이 세상에서의 삶을 마치고 가는 나라이기 때문에 그 나라 들어가기 전에는 우리가 직접 가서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가장 이해하기 쉽도록 예수님은 비유를 통해서 천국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의 비밀이라는 주제로 오늘은 세 번째 천국의 질적 성숙 변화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천국을 누룩으로 비유하시면서 하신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천국을 겨자씨로 비유를 하셨습니다. 이것은 천국의 양적 성장, 즉 교회의 양적 부흥에 대한 비유의 말씀이라면은 오늘 본문인 삼십삼 절 말씀은 예수님의 이 누룩 비유는 천국의 질적인 성숙, 즉 교회의 질적인 변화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예로부터 이 발효 음식이 매우 발달했습니다. 그 대표적인 음식이 무엇일까요? 예, 안 먹어봐서 모르죠. 우리 젊은 분들은. <laughs> 예, 무엇과 무엇이라고 할 수 있나요? 예, 김치가 있고 또 무엇이 있을까요? 예, 된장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이 대표적인 발효 음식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 발효된 음식은 전혀 새로운 맛과 그리고 영양소를 갖게 됩니다. 여러분, 김치를 정성스럽게 해서 적당히 발효시켜서 냉장고에 넣어둡니다.
그리고는 식사 시간에 그 냉장고에 시원한 그 김치를 끄집어내어서 칼로 숭숭숭숭 썰어서 밥을 한 입 넣고 김치 한 조각을 입에 넣을 때에 그 맛, 그 감칠맛, 이건 우리나라 다른 나라에서는 경험해 볼 수 없는 그런 맛입니다. 제가 이 말하니까 벌써 입에 군침이 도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만큼 이 김치가 참 맛깔진 음식입니다. 된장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이 발효 음식인 김치와 된장은 또 우리 건강에도 매우 유익하죠. 소화를 잘 시킵니다. 보통 이 발효 음식은 소화를 도와주죠. 서양 사람들은 소화를 돕기 위해서 발효한 우유를 발효시켜서 요구르트를 먹습니다만은 우리 한국 사람들은 굳이 요구르트를 먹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왜? 우리는 식단에 발효 음식들이 많이 올라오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이 된장 같은 경우는 암 예방에 매우 탁월한 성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이 발효 음식이라는 것이 우리 식단에서 늘 우리가 대하면서 또 우리 건강을 위해서도 매우 유익한 그러한 음식이 되는 것입니다. 이 발효 현상은 누룩을 통해서 이 화학 반응이 일어나는 것이죠. 요즘은 이 누룩에 대해서 연구하는 학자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새로운 누룩을 개발해내면은요, 거기에 따른 엄청난 부의 축적이 뒤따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누룩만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과학자들이 많습니다. 밀가루 반죽에 누룩을 넣어서 발효시켜 빵을 만드는 것은 요즘만 페니의 헌금이 이런 역할을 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천국 운동도 그렇습니다. 창조적 소수에 의해서 이 천국은 크게 확장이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 열두 명 아닙니까? 그 예수님의 제자 열두 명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예루살렘에서 땅끝까지 크게 확산이 되죠. 이 열두 명의 제자들, 유대 나라에서 저 북쪽 갈릴리 그 어촌의 가난한 어부 출신들이 다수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통해서 마치 누룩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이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온 세계를 뒤덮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누룩과 같은 천국 복음 운동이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우리도 이 천국 운동에 누룩과 같이 쓰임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만 합니까? 첫째는 먼저 나 자신이 변화되어야만 합니다. 서말 가루 반죽 속에 누룩을 넣었는데 반죽이 발효되지 않는다면은 무슨 문제입니까? 어디에 문제가 있습니까? 누룩에 문제가 있는 것이죠. 진짜 누룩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반죽 속에 진짜 누룩을 넣었다면은 반죽 전체가 발효가 되어서 누룩 덩어리가 되어야만 합니다. 중요한 것은 반죽 속에 넣은 그 누룩이 발효력이 있는 진짜 누룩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누룩이 될 수가 있나요? 우리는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아 역사하시면 우리는 천국 복음 운동의 누룩과 같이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먼저 변화되어야 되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인이 되시며 예수님께서 살아계신다면 우리는 천국 운동의 누룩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천국 복음 운동의 누룩이 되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들을 변화시킬 수 있어야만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운동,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한 지역 사회가 복음화되기도 하고 한 민족이 변화되면서 그 문화권이 변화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독일, 유럽에서는 가장 가장 힘 있는 나라이죠. 그런데 이 독일이 영어로 Germany라고 하는데 이 Germany라는 말은 게르만이라는 말에서 나옵니다. 이 게르만족은 사실은 야만족들이었습니다. 로마 제국이 타락하면서 이 야만족인 게르만에 의해서 로마 제국이 멸망을 하죠. 이 로마 제국이 쇠퇴하고 있을 때 게르만 민족에게 복음이 전파가 됩니다. 이 게르만 민족에게 기독교가 전파되면서 큰 변화가 일어나기를 시작을 합니다. 독일은 지금도 유럽에서 가장 힘 있는 국가이죠. 지금 독일의 문화의 모든 기반은 기독교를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미술, 음악, 그리고 문학, 아, 경제, 군사력에 이르기까지 이 기독교를 바탕으로 해서 마치 누룩처럼 나라가 크게 변화된 나라입니다.
기독교 사회윤리학자인 리차드 니버는 기독교와 문화와의 관계를 다섯 가지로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기독교와 문화와의 관계. 첫째는 문화와 대결하는 기독교. 문화와 대결하는 기독교. 예를 들어서 지금 동성, 동성애가 전 세계적으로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그 동성애가 지금 그 확산되고 있는 그런 과정 속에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계에서 얼마나 지금 그 반대하고 있습니까? 문화와 대결하는 기독교. 동성애는 우리 기독교 신앙 양심을 가지고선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것입니다. 이런 동성애 반대 운동은 문화와 대결하는 기독교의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둘째는 문화 위에 군림하는 기독교가 있습니다. 중세 로마 천주교회가 문화 위에 군림하는 기독교의 형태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세 번째는 문화를 변혁시키는 기독교입니다. 세속적 문화의 본질을 기독교적인 것으로 바꿔나가는 그러한 운동입니다. 네 번째는 문화와 패러독스 관계에 있는 기독교입니다. 키르케고르의 방식으로 기독교가 문화와 끊임없이 긴장하고 마찰하는 관계에서 기독교 고유 문화로 정착하는 그러한 관계입니다. 그리고 다섯째는 문화와 수평적 관계에 있는 기독교. 이것은 문화에 흡수당하는 그런 기독교의 모습입니다. 기독교 고유의 정체성을 박탈당하는 것이죠. 이 다섯 가지 모델 가운데서 우리가 가장 추구해야 될 방법은 무엇입니까? 문화를 변혁시키는 기독교입니다. 어떻게 이 세속 문화가 기독교로 변혁될 수가 있습니까? 바로 누룩과 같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죠. 이 복음이 전파되면은 문화가 바뀌게 된다는 말입니다. 우리나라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기독교가 들어올 무렵, 지금으로부터 백삼십 년 전 우리나라의 모습이 어떠했습니까? 우리나라는 폐쇄적이었고 온갖 미신과 주술 신앙이 난무하던 시대였습니다. 인권이 무시당하고 소수 왕족, 귀족들이 의해서 권력이 행사되는 그런 나라였죠. 그런데 기독교가 들어오면서 학교가 세워집니다. 학교에서 글자를 가르칩니다. 문명을 깨치게 됩니다. 사람들이 많은 지식들을 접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이 눈이 깨어지기 시작하죠. 나라가 국민의식이 발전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나라가 빠른 속도로 발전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기독교의 누룩과 같은 역할 중에 하나인 것이죠.
물론 아직도 우리 사회에 부정적인 요소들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그나마 그래도 우리나라가 백삼십 년 기독교 짧은 역사 속에서 이렇게 나라가 큰 변화를 일으킨 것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누룩과 같은 역할을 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 교회의 셀 목회와 알파 프로그램 역시 누룩과 같은 천국 운동 가운데 하나입니다. 교회의 질적 성숙을 가속화시키는 그러한 사역이라는 말입니다. 우리 교회는 셀 목회를 통해서 제자를 삼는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건강한 교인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많은 교인들이 있습니다마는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성도들 그렇게 많지만은 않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이란 무엇입니까? 말씀과 삶이 병행하는 건강한 신앙생활을 말하는 것이죠. 주일 낮 예배의 강단에서 선포되는 그 말씀을 가지고 소그룹 셀 예배에서 어떻게 그 말씀을 내 삶 속에서 실천에 옮길 수 있을 것인가? 서로 마음의 문을 열고 서로 위하여 기도하며 그 말씀을 따라 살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이것이 바로 소그룹 셀이라는 신앙 공동체입니다. 여기 한 걸음 더 나아가 우리가 추구하는 가장 건강한 그리스도의 삶은 내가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 뿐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그들에게 누룩의 역할을 해서 그들도 나와 같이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고 함께 예수님의 제자가 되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제자를 삼는 제자의 아름다운 모습인 것입니다. 이 셀 목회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누룩과 같은 그런 역할을 우리가 감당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가 이 알파 사역을 통해서 누룩처럼 많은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그러한 열매를 우리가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전 교회 신곡교회에서 한 이십오 년 동안 목회하면서 이 알파 사역을 이십칠 회 일 년에 두 번씩 해서 그렇게 지난 한 십, 한 사, 오 년 동안 지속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알파 사역을 통해서 정말 성도들의 변화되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경험을 했습니다.
어느 한 해는 그 이제 알파를 마치는 그 시점에 수양회를 합니다. 일박 이일 수양회를 하는데 그 수양회를 마칠 때는 이제 참석한 사람들 중에 은혜 받은 사람들 간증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미리 사전에 이야기를 해서 준비를 시키고 이렇게 간증을 하는데 그날따라 미리 준비를 못했어요. 그래서 그 마지막 시간에 그 참석한 분들 가운데 혹시 나와서 간증하실 분이 있으면은 나와서 해주십시오라고 했더니만은 한 남자 성도님이 손을 번쩍 들어 여기 있어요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마치 그날 간증을 안 시키면은 뭐 그냥 대들듯이 그렇게 아주 손을 들고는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나와서 그럼 간증을 하십시오 했는데 이분은 교회에 처음 나온 초신자였습니다. 가을에 전도 축제할 때에 한 장로님의 전도를 받아서 이제 교회에 나오신 분인데 이분은 알코올 중독자였습니다. 알코올 중독자 여러분 보면은 식별할 수 있습니까? 늘 얼굴이 불그스름하게 상기되어 있고 코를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코가 딸기코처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왜 그렇게 된지 저도 이유는 모르겠습니다만 이분이 그런 분이었어요. 딸기코처럼 코가 빨갛게 되어 있고 이렇게 교회 들어올 때 보면 이 술 냄새가 납니다. 교회 오기 전에 몇 번 전화를 하더라고요. 목사님, 술을 먹고 교회 나가도 괜찮습니까? 들어보니까 술 한잔 한 음성이었습니다. 괜찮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가면서 자연스럽게 술이 싫어지고 또 술을 끊게 되니까 거기에 개의치 마시고 언제라도 교회 나오십시오 했더니만은 이분이 신년 사십 일 특별 새벽기도 참석을 시작했습니다. 하루도 빠짐없이 그렇게 매일 새벽에 나오더라고요. 나중에 간증을 하는데 새벽마다 목사님이 설교를 하는데 꼭 자기 들으라고 하는 것 같더래요. 그렇게 마음에 찔리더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사십 일 특새를 마치고 이제 알파가 시작이 되었는데 이분이 알파를 통해서 은혜를 받았어요. 그래서 간증하는 데 나와서 자기의 과거를 이야기하면서 내가 이제는 술을 끊기로 결심했습니다. 다시는 내가 술을 먹지 않겠습니다. 그리고는 정말 술을 끊었어요. 이분이 술 때문에 집에서 쫓겨나가지고 시장에서 장사하는 분인데 방 하나 얻어서 기거를 하고 있었어요. 술을 끊고 다시 아내와 화해를 하고 다시 집으로 돌아가면서 얼마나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하는지 교회 집사로 직분을 맡으면서 열심히 봉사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누룩과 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이 그 심령 속에 들어가니까 사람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으면 그런 놀라운 변화가 나타나는 것이죠. 육체적인 질병의 치유뿐만 아니라 그 나쁜 습관들, 끊어버리지 못하는 중독 현상들, 이런 것들도 다 끊게 됩니다. 교회 출석한 지 오래된 성도들, 또 이 알파를 통해서 변화되는 모습들을 많이 경험했습니다. 습관적인 신앙의 틀을 벗어버리고 생기가 넘치는 그런 신앙생활로 변화되는 모습들을 많이 경험했습니다. 한 번은 다른 교회에서 교회를 개척을 하고 열심히 봉사하다가 은퇴하고 그리고는 이제 이사 와서 우리 교회 등록을 했어요. 두 내외가. 근데 이제 알파를 시작하는데 들어오신 겁니다. 그 알파를 참석하고 얼마나 은혜를 받으시는지, 내가 평생 교회 몸담고 신앙생활했지만은 이런 감동과 이런 감격은 처음입니다. 눈시울을 적시면서 그때부터 열심히 교회 봉사하시는 아름다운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명목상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누룩과 같은 그런 그리스도인으로서 변화된 삶을 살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일 분짜리 동영상 하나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오래전에 엠비씨 방송국에서 방송한 것인데 일본으로 그렇게 단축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편집한 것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올려주십시오.
여기 막 지은 쌀밥이 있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병에 좋은 말과 나쁜 말을 붙이면 실험 준비는 끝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부탁드립니다.
어? 어? 이게 뭐예요?
앞으로 한 달 동안 한쪽 병에는 좋은 말씀을 좀 해주시고요.
네.
그리고 한쪽 병에는 듣기 싫은 말씀을 좀 해주세요.
음. 아. 밥풀이 한 달 동안 겪은 일을 기록한 사진인데요. 그 결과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단지 좋은 말과 나쁜 말을 들려줬을 뿐인데 아, 보이시죠? 이렇게 색깔이 확연하게 구분될 정도로 다르게 변해버렸습니다. 이게 만약 밥풀이 아니고 우리의 가족이나 친구 혹은 직장 동료였다면 어땠을까요? 건강한 파동과 밝은 에너지를 전해주는 말의 힘을 새삼 깨닫게 됐습니다.
예, 저 프로그램은 말의 힘에 대해서 이제 메시지를 던지고자 하는 그런 그 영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저 영상을 보면서 한쪽에는 사랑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 긍정적이고 좋은 말을 하고, 한쪽 병에는 짜증나, 싫어, 미워라는 그런 말을 반복해서 사 주 동안을 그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이 이미 끓여서 한 이 쌀밥은 생명력이 없습니다. 식물로서의 생명력은 이미 다 죽은 거 아닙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한쪽은 하얀 곰팡이가 쓰면서 구수한 냄새가 나고, 한쪽은 검은 곰팡이가 피면서 썩어버렸다는 겁니다. 결국 누룩이죠. 누룩. 곰팡이는 바로 누룩입니다. 여러분, 누룩도 두 가지가 있다는 것이죠. 이미 양면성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정말 잘 발효가 되어서 우리에게 유익한 그런 누룩이 있는 반면에 이 검은 곰팡이처럼 물체를 썩게 하고 독소를 내뿜어서 그 부패한 것을 먹으면은 인체에 큰 해를 끼치게 됩니다. 똑같은 누룩이지만은 이렇게 하얀 곰팡이, 심지어 파란 곰팡이는 무엇을 만들죠? 페니실린이라는 약을 만들어서 사람의 생명을 구합니다. 그런데 검은 곰팡이는 사람을 죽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자신이 썩을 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해를 끼친다는 것이죠. 혹시라도 누룩의 역할을 하기는 하는데 검은 곰팡이 같은 그런 역할을 하지 않겠는가? 우리는 조심해야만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신앙생활을 하면서 부정적인 말, 안 돼, 못해, 그리고 상대방을 비방하고 판단하고 정죄하는 이런 이야기들은 마치 검은 누룩과 같습니다. 자신만 썩어들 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썩게 하고 그것을 먹는 사람들은 치명적인 해를 가져다 줍니다. 내가 어떤 누룩이 되어야 될 것인가? 누룩이 되기는 되어야 하는데 어떤 누룩이 될 것인가? 이것도 우리가 염두에 둬야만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천국 운동의 누룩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원하는 사람들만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천국을 누룩으로 비유하셨습니다. 이제까지 내가 누룩으로서의 역할을 하지 못했다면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내 안에 살아 역사하시는가? 내가 예수님을 구주로 모시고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먼저 돌아보아야 합니다. 나 자신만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내 가족들, 우리의 이웃들을 변화시키는 그런 복음의 누룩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천국은 바로 누룩과 같다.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천국 운동의 누룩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충만 역사하심이 천국 복음운동의 누룩으로 쓰임받기로 다시 한번 마음으로 간절히 소원하는 이 자리에 머리 숙인 사랑하는 성도들과 시온교회에 속한 모든 믿음의 원속들과 이 땅에 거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어둠의 신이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주 앞에 온전케 되고 주의 공로를 의지함일세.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내게 성령이 임하고 그 크신 사랑 나의 맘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안에 있네. 할렐루야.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나의 모든 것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